자, 400m 이제 여자 고등부 결승전에 출전하는 선수들이 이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자, 오늘 신지우 선수를 비롯해서 한서진, 이채원, 손한송, 강민성, 안나겸, 임하늘, 강민경 선수까지 나와 있는 여자 고등부 400m 결승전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올해 시즌에 시즌 기록 1위인 그 이민경 선수가 이번 대회 보니까 이름이 없네요.
네. 네.
불참을 했고, 또 송수아 선수 전남체육고등학교, 조윤서 전남체육회 선수도 이름이 없어요.
네. 네.
이러다 보니까 오늘 또 어느 선수가 또 금메달을 획득할 것인지 지금 굉장히 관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뜨거운 날씨만큼이나 또 뜨거운 선수들의 경기 기대가 되는 한판이 되겠습니다. 자, 참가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1레인에 나와 있는 선수는 장항고등학교의 신지우 선수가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2레인 덕계고등학교 한서진 선수가 준비를 하는 모습. 자, 3레인 비어있네요. 4레인 경남체고의 손한송 선수의 모습입니다. 5레인 가평고등학교의 강민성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6레인 비어있고 7레인 임하늘 선수입니다. 덕계고등학교 소속입니다. 마지막 8레인 부산 4대 부설고등학교의 강민경 선수가 준비를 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선수 불참한지도 모르고요. 지금 이채원 선수하고 안나경 선수하고 칭찬을 엄청 많이 하고 소개를 많이 했는데 이게 참 문제입니다.
공교롭게 나오지 않았네요, 결승전에.
이렇게 되면 예선 경기를 뛰지 말아야 되죠. 만약에 두 명이 참가를 결승에 안 하려면 다른 선수 두 명한테 기회가 오는 건데 이게 잘못된 겁니다.
네.
우리 저 선생님들도 지도자님도 이것 좀 생각을 해야 돼요.
네.
예선만 뛰고 결승에 안 뛰려면은 처음부터 참가를 하지 말아서 다른 선수에게 기회를 줘야 되겠죠.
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총 6명의 선수가 경합을 치르고 있습니다. 400m 여자 고등부의 결승전.
자, 제일 중요한 게 페이스 안배예요.
네.
더군다나 오늘같이 무더운 날씨에는 더욱더 페이스 안배가 중요합니다.
네.
자, 본인을 너무 과대평가해서는 안 되는 종목이 바로 이 400m 종목입니다.
네. 자, 페이스를 잘 조절해서 선수들의 경기를 뛰어야 되겠는데요. 이제 경기 한 절반을 돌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덕계고등학교 7레인의 임하늘 선수가 지금 페이스가 좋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임하늘 팔을 앞뒤로 크게 흔들고 있으면서 경쾌하게 뛰고 있습니다.
자, 손한송도 좋죠. 자, 손한송,
손한송도 좋고요. 자, 손한송과 이제 임하늘의 대결로 펼쳐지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임하늘. 자, 여기서부터 이제 근지구력 싸움입니다.
네.
그리고 정신력 싸움이죠.
여기서 손한송이냐 임하늘이냐 마지막까지 막상막합니다.
자, 막상막합니다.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경기, 어떤 선수가 우승을 차지할지 임하늘 선수의 금메달로 결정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임하늘, 손한송.
아, 덕계고의 임하늘 오늘 손한송 선수와 제대로 붙었습니다.
자, 손한송 선수가 조금 한 발짝 앞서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10m를 남겨놓고 임하늘 선수가 있는 힘을 다해 쫓아갔는데 저는 <laughs> 자세히는 못 봐가지고 역전이 됐는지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우리 김일환 캐스터는 임하늘 선수 손을 들어주겠네요.
네. 네. 일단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임하늘 쪽이었는데, 아, 정확한 결과가 나오겠죠?
아, 손한송이죠?
아, 이렇게 되네요.
자, 0.01초 차이로 손한송 선수 손이 들어집니다.
제가 틀렸네요. 아, 네. 역시 기계는 정확합니다.
기계가 정확한 게 아니라 제 눈도 정확했죠.
네. 아, 네.
왜냐하면 임하늘 선수를 소리를 딱 지르길래 아, 내가 잘못 봤나?
네.
<laughs> 이렇게 보았는데, 네.
아, 네. 이게 육상이네요.
<laughs> 자, 임하늘 선수도 잘했지만은, 자, 오랜만에 손한송 선수의 1등하는 모습을 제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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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0.01초 차. 오늘 경남 최고의 손한송 선수가 빨랐습니다.
네, 이때까지만 해도 좀 거리 차이가 있었죠. 근데 임하늘 선수가 마지막에 결승선을 앞두고 피니시를 했는데, 네, 0.01초 차이는 우리 육안으로 참 확인하기 어렵죠.
네. 아, 역전인 줄 알았는데, 자, 손한송이 빨랐어요. <laughs> 네. 네.
제가 당연하게 <laughs> 잘못 봤을 거라고, 네, 이해를 합니다.
아, 네. 네. <laughs> 네.
0.01초를 어떻게 분간하겠습니까?
그렇죠. 예. 정말 치열한 경기, 두 선수의 대결이 오늘 두 선수가 제대로 붙었다. 아, 이런 말이 딱 맞아 들어갔습니다.
네.
자, 오늘 여자 고등부 400m 결승전의 주인공 경남체육고등학교의 손한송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가평고등학교 강민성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했네요.
네. 그렇습니다.